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호텔로 이동할 시간이야.
보기보다 빠르지? 자, 만들어 볼까? 세상에, 이런 것도 있구나.
우발.
옥상에 수영장이 있는 호텔도 있다던데.
왜 이런 일이? 아니, 뭐지 이건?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아씨. 게임 진짜 거지 같네. 이게 똑같은 곳에 이렇게 많이
니나,
기지로 이동할
나와, 사람이.
조금 도와주겠니?
시간이야.
니나, 괜찮니?
다 죽겠는데 기분이 <laughs> 좀 나쁜데.
난 어지러워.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이제 괜찮다고 말할 수 있겠어. 금세 잘려나갈 거야. 니나, 조금 도와주겠니? 옷이 찢어졌네. <laughs> 우리 같이 써볼까? 널 만들 때가 생각나는구나. <laughs> 우리 같이 써볼까?
고기가 필요한데 주변에 야생동물이 있으려나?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좀 날카로울걸?
아?
종교는 잘 모르겠지만 기도를 드려볼까? 피할 수 있을까? 날카로워.
아니, 야, 왜 나한테 그래?
찢어졌네.
마르티나 잡아.
사 상태에서
괜히 지켜주기만 했네. 아씨. 엠마한테 가자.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응, 응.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싸움해야지.
더 강해질 수
참가했습니다.
우리 엠마잖아.
있어.
쉴까, 니나?
목표 아이템을 확인해봐.
엠마는 교전이야.
피할 수 있을까?
그래, 이거! 이걸 난 보고 싶었다고.
조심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우리는 뭉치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찢어졌네. 오르간 소리를 듣고 싶은데. 보기보다 빠르지?
아, 말했잖아. 벌써 풀스택이 빠르네.
나를 좀 더 다듬어 볼까?
핑 못 봤다. 안 막혔겠지만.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옷이 찢어졌네.
큰 기대는 안 되네. 마음이 아픈 사람은 어디에서 치료를 받아야 할까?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유감이
보기보다 튼튼한 실력이야. 조심해, 제일 좀 날카로울걸?
보지마. 이제 열렸군.
너 뒤졌다, 너는.
돌보지 않으면 이렇게 녹슬게 돼. 한번 묶어볼까? 자, 이리로. 어딜 도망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너무 맛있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터미네이트.
터미네이트 점수 개 많이 받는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끝이 없네.
왜요?
그래도 당신은 쉴 수 있겠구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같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심해, 베일 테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좀 날카로울걸?
어서 가보자.
내꺼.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조심해, 베일 테니까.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우리가 해냈어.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옷이 찢어졌네. 좀 날카로울걸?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좀 날카로울걸? 마음이 아픈 사람은 어디에서 치료를 받아야 할까?
뭐냐면 저 가도 되는데?
옷이 찢어졌네.
아, 우리 거다, 이거.
알겠어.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좀 날카로울걸?
저걸 왜 안 먹혀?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개빡치게, 저거. 막상 또 갈라면 먹힐 거 아니야.
좀 날카로울걸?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좀 날카로울걸?
<laughs>
니나, 괜찮니? 난 어지러워.
아니, 씨발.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진짜 레전드다, 이거는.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옷이 찢어졌네.
조심해. 베일 테니까.
어, 특별한 재료잖아.
처음 해보는 거니까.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이건 걸작이야, 니나.
날막?
그렇지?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근처에 알파가 있어.
조심해. 베일 테니까. 옷이 찢어졌네.
특별한 재료잖아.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얼마 잘하는데? 존나 잘하는데? 기본기가 좋아.
갈매기 차례.
보기보다 빠르지?
운영하는 것부터.
첨벙 첨벙.
옷이 찢어졌네.
갈매기 차례.
조심해. 베일 테니까. 좀 쉴까, 니나? 불상은 어디에 있을까? 한번 좀 살아볼걸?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게.
조심해. 베일 테니까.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니나, 괜찮니? 난 어지러워.
내 작은 바다야.
만들어진 연못이구나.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어디 아픈데 없니, 니나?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던져볼까? 첨벙 첨벙. 갈매기 차례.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또 이 판.
수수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막판이 하니까 막 터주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우리가 해냈어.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옷이 찢어졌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빠르지?
어서 가봐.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오, 특별한 재료잖아.
구급차도 있구나. 이제 움직이지 않겠지만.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뭘 만들던 곳이었을까?
엠마도 템 야무지겠다, 이러면.
보기보다 빠르지? 옷이 찢어졌네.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좀 날카로울걸?
옷이 찢어졌네. 보기보다 튼튼한 심장이.
그냥 운영판인데 그냥 하루 종일 야동만 잡고 하루 종일 그냥 몹 캐고.
옷이 찢어졌네. 금세 잘려나갈 거야. 좀 날카로울걸? 소리가 울리네.
그만큼 많이 살아있으니까 이거 아마 다른 팀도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조심해야지.
템 개 좋을 것 같은데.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아주 잘 두는 가위였어. 어디 아픈 데 없니, 니나? 녹슬고 낡았네.
다 이쪽에 없는 것 같은데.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갈매기 차례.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깜짝 놀랄걸?
보기보다 빠르지?
갈매기 차례.
조심해. 베일 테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안천은 이제 랭크에서는 혈택 뽑기가 쉬워서
왜 이렇게 물건을 주는 걸까?
특별한 재료잖아.
혈택 올리는 편이에요.
사람은 죽으면 인형처럼 변하는 것 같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옷이 찢어졌네. 마음이 아픈 사람은 어디에서 치료를 받아야 할까?
생나가 남거나 이러면 안천 가면 좋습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만드는 건 조금 자신 있으니까. 좀 날카로울걸?
또 살려? 하루 종일 살리네.
세상에, 이런 것도 있구나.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가끔은 사람보다 인형이 나을 때가 있어.
클턴이니까 우리 풀템이거든 아예. 아이작도 풀템이고.
하나 골라봐.
괴물 탄생이다 이제 여기부터.
깜짝 놀랄걸? 하나 골라봐. 불보라처럼.
저런, 안타까워라. 한번 묶어볼까? 어딜 도망가려고 그래?
너도 출연할래?
옷이 찢어졌네.
울보만처럼 해볼게.
나 뭐야 이거. 아씨. 존나 뿌게 씨.
사람을 너무 믿으면 안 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좀 쉴까, 니나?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같이 던져볼까?
엠마랑 버프 맞춰야겠다.
첨벙첨벙! 갈매기 차례.
엠마 보면 짓는 게. 앙카 어딨어 앙카.
갈매기 차례.
떠나야겠네.
실한가 진짜 다 빼네 그냥.
벗어나긴 어려울.
아 진짜 왜 그러니.
꺼림칙하지만 세상에 이런 것도 있구나. 가끔은 사람보다 인형이 나을 때가 있어.
내 작은 바다야.
조심해, 베이비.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빠내자. 그냥 존나 세가지고 그냥 다 밀어내면 될 것 같은데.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숲일까? 처음 해보는 거니까.
하나 골라봐. 첨벙첨벙! 갈매기 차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조심해, 베이비.
내 작은 바다야.
아저씨도 먹고 살아야지.
내 작은 바다야.
아저씨도 먹고 살아야지.
하나 골라봐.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숲일까?
무난하게만 가면 1등인데 이거. 밀자 여기.
내 작은 바다야.
주택보다는 아파트가 익숙한데. 좀 쉴까, 니나?
깜짝 놀랄걸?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그냥 보자마자 도망가는 것도 존나 귀엽네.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한번 묶어볼까? 좀 날카로울걸? 피할 수 있을까?
좋은 데 쓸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불씨도 먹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니나, 뭔가 보이니?
좀 더 가까워져.
피할 수 있을까?
오, 잘한다, 이자. 왜 이렇게 잘해?
우리도 즐거워서 하는
상납할 시간.
존나 잘하네, 아이자.
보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끝이 없네. 그래도 당신은 실수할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어쩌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날카로울걸?
아, 질 넣기 너무 편하게 해준다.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아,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와, 템, 씨.
세상 어딘가엔 우리가 살고 있을까?
쌍욕 나오겠는데, 상대가 보면?
갈매기 차례.
니나, 뭔가 보이니?
던져볼까?
응?
보기보다 빠르지?
좀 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좀 날카로울걸?
불씨도 먹고 살아야지.
방평 어디 갔어? 잘 가라.
됐을 거야.
조심해.
터미네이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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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생존자가
끝이 없네.
이게 아니겠지.
사망했습니다.
당연히 이바가 있으니까.
그래도 당신은
제일 빡센 팀이긴 해, 저기가.
전설이 한 남았습니다.
만약 풀템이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좋은 데 쓸 거야. 상납할 시간이다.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어디인지 좀 알고 싶은데.
금세 잘려나갈 거야.
여기 있네. 뭐야, 따로 있는 거야? 아니면 사람이? 왜 저기 있었지? 텔이구나, 텔.
내가 살던 곳도 항구 도시였지.
와, 씨, 세다, 저기.
쓸 수 있는 건 뭐든 써야지.
레녹스가 없는데?
피할 수 있을까? 좀 날카로울걸?
잡았어.
서열.
옷이 찢어져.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날카로울걸?
조금씩 먹고 살아야.
Good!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한 동그라미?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맛있다. 깔끔하네요. 엠마 클로에.
우리 인형극 재미있었니?